AI 시대가 열렸습니다. AI를 활용하면 더 크리에이티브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.
AI를 활용하면 다른 목소리로 노래도 부를 수 있죠.
이렇게 쉽게 옷을 바꾸고
이렇게 쉽게 배경을 만들 수 있죠.
AI를 활용하면 금세 다른 얼굴로 변할 수 있고
엄마, 나 급해. 빨리 보내줘.
AI를
활용하면 누구의 목소리든 따라할 수 있죠.
사장님,
입금 주셔야 맞춰 들어가요.
AI를 활용하면 쉽게 사람을 괴롭히고
쉽게 돈을 벌 수 있죠.
AI 범죄 시대가 열렸습니다.
AI 기술
활용하면 편리하지만
악용하면 범죄입니다.